여러분 안녕하세요. 순옥의 다이어터예요. 오늘은 나이트웍스를 소개하고자 여러분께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계절도 바뀌고 쌀쌀한 날씨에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나이트웍스 제품을 소개하려고 이렇게 공감대를 열어보려고 합니다. 혈액순환과 콜레스테롤, 염증, 만성질환에 도움이 되는 제품들로 여러분께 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목은 아침 식사와 도전 다이어트를 함께 운영하고 있으니 순옥이와 함께 친구가 되어 주셔서 손잡고 참가하시면 행복한 시간이 되도록 코치님들과 친구가 되시고 그룹으로 운영하는 도전 다이어트에 참여하시면 어떠실까요? 이만 줄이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